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된다. 성도가 달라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왜 교회가 손가락질 당하고 왜 교회가 무시당하고 욕을 먹느냐면 세상과 똑같이 하기 때문이고 세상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제 뉴스를 보다 보면 정말 어이없는 일들, 그러니까 사실은 세상과 똑같이만 해도 세상은 뭐라 하지 않아요. 세상과 같기만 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뉴스에서나, 그게 왜냐하면 흥미거리가 되지 않아요. 근데 세상보다 못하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정말 세상에 이 시선이 집중될 수밖에 없죠. 근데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과 똑같이 하는 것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과 똑같다, 세상보다 더 나은 선을 행해야 합니다. 거룩이라는 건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 이 거룩의 의미를 항상 다른 의미를 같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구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세상은 하나만 해도 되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두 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과 똑같이 하는 것, 거기에서 멈춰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다 더 구별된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죠. 남편과 아내를 대하는 것, 여러분 다른 남편들, 다른 아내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대하는 것보다 믿음이 있는 너희가 무언가를 더 섬기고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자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믿음이 있는 부모로서 믿음이 없는 부모보다도 더 사랑이 없는 것 같고 믿음이 없는 부모보다도 더 아이들에 대한 애정이 없다면 부모를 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부모를 대함에 있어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보다 세상보다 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가정이 세상과는 좀 달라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게 바로 구별입니다. 거룩하다는 건 야, 넌 뭔가 좀 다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는 겁니다. 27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지난주에 사복 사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난하고 또 주리고 우는 자들은, 또 핍박받는 자들은 반드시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삶의 자리가 어느 자리예요? 제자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 자존심을 내려놓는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 예수님 때문에 나의 것을 포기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제자로서 내가 가난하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대신 얻는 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주리게 될 때 배부르게 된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내가 배부른 사람처럼 넉넉하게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울어야 될 이야기지만, <clears throat> 울어야 될 여러 가지 상황이지만 웃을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핍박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큰 상을 주시겠다는 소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달라야 되는데 오늘 말씀하신 것에 대한 좀 디테일하게, 좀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원수를 사랑해라. 여러분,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잖아요. 우리 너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내가 왜 그 사람을 선하게 대해야 됩니까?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 축복하라. 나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해야지 왜 축복해야 됩니까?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래요. 어떻게 나에게 모욕을 주고 수치를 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뺨을 치면 저쪽 뺨도 돌려대래요. 여러분, 뺨을 치면 두 대를 더 갈겨도 시원찮을 판인데 뺨을 치면 다른 뺨을 내놓는 거래요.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주래요. 여러분, 이 당시 유대인들은 겉옷 한 벌입니다. 딱 한 벌의 옷을 빼앗아가는데도 속옷까지 더해줄 마음으로 더 주라는 거예요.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라고 하는 거예요. 구하면 다 주라는 거예요. 네 것을 가져간 자에게 다시 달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가 봐도 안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참 특별한 놀라움이 있어요. 여기는 무엇을 통과해야 되냐, 통과하지 않냐. 그냥 뺨을 치면 다른 뺨을 내미는 사람은 여러분 그냥 연약하고 그냥 힘이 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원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또한 그건 좀 사실 정신 나간 사람인 거죠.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세상에서도요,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적이 별로 없습니다. 적이 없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든 해쳐야지. 근데 물론 약간 수치와 모욕이 있겠지만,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주는 한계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원수를 사랑해라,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왜? 예수가 안에 있으면. 예수를 통해서 바라보라는 거예요. 너를 미워하는 사람 네가 선하게 대할 수 있다. 어떻게 해요? 이미 네 안에 예수가 있으면 너를 미워하는 사람마저도 선하게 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냥 예수를 닮으면 되는구나. 왜 그러냐면 우리 예수님은 모든 걸 아시고 우리 예수님처럼 모든 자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확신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변합니까? 사람이 언제 변해요? 사랑받아야 변하는 거예요. 어느 집 가정은 되게 좋더라. 여러분, 그 가정이 되게 좋을 수밖에 없게끔 누군가가 헌신하며 사랑하고 희생하니까 그 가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받은 사람은요, 사랑받은 티가 납니다. 그리고 사랑받은 사람은요, 사랑을 줄 수가 있어요. 아이들에게도 중고등부 아이들을 미얀마를 데리고 가고 또 아이들을 수련을 하면서 뭔가 프로그램을 해보고 하는 거, 저희가 기억을 해봤더니 저희 학생회 때 저희는 그냥 선배들이 자, 임원들이 가서 레크레이션 해, 어떤 행사에, 그럼 제 기억엔 수련회를 갈 때 아이들이 한 90명, 80명 이렇게 갈 때 그 수련회 모든 계획을 학생들이 짠 것 같아요. 체육대회, 레크레이션, 아이들 성경 대회, 퀴즈 대회 이런 거 전부 다 그냥 임원들이 짜서 임원들이 가서 그 열악한 환경에서도 그 진행을 임원들이 했던 기억이 나요. 그냥 말씀만 전도사님이 전해주시고 심지어는 뒤에 기도의 인도도 제 기억으로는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내도 같은 학생이었으니까 그지? 내가 했었지. 수련회 가서 그 기도의 뒤에 1시간, 1시간 반을 그냥 학생들이 인도하고 또 끝나면 자연스럽게 선생님들이 찾아가서 저희 기도를 더 좀 더 하고 올게요. 그래서 학년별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왜 그렇게 했었냐면 선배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이에요. 선배들이, 제 앞에 있던 선배들이 다 그렇게 교회를 섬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것을 보고 배우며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배운 사람이 할 수 있고 경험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임원들을 시켰더니 임원 아이들이 참 착하고 좋은데 경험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뭐예요 여러분? 나누고 섬기고 희생하며 뭔가를 만들어가는 기쁨보다는 아직은 이제 두려움과 어색함이 더 많은 거겠죠. 여러분, 사랑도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원수를 용서해서, 예수님 때문에 용서해서 예수님이 그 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시는지를 본 사람만 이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겉옷을 내어줄 때 예수님 때문에 다시 받지 않을 생각을 하고 오히려 더 하나라도 더 주려는 마음을 가질 때, 여러분 그때 그 놀라운 마지막 보람과 결과를 맛보는 사람만이 이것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에게 세상이 요구하는 선을 넘어가길 원하십니다. 세상이 원하는 수준을 넘어가기 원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그런 것들을 넘어갈 수 있느냐? 예수님이 딱 한 줄로 요약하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리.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남에게 내가 원하는 게 있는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어떤 말 듣고 싶으세요? 사람들이 칭찬과 인정의 말을 듣고 싶으시다면 다른 사람들 칭찬하시고 다른 사람들 인정하는 말을 많이 하셔야 돼요. 왜요? 여러분, 그게 바로 황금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칭찬하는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 핀잔을 주고 저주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런 사람 없어요. 그리고 내가 먼저 선을 행하면요, 그 사람도 나에게 선을 행합니다. 제가 부끄러운 얘기지만 군대에 있을 때 정말 악독한 고참이 하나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무늬만으로도 형태만으로도 그냥 점심시간만 되면 자판기에 커피 하나 뽑아서 갖다 주고, 여러분, 그게 정말 제가 뭐 그 사람에게 비굴하거나 그 사람에게 제가 뭐 아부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뭐 새벽이지만 좀 그러긴 하지만 아무튼 좀 그냥 커피를 그냥 갖다 주진 않은 적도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laughs> 갖다 줬습니다. <laughs> 갖다 줬던 이렇게 침을 태 한번 해서 <laughs> 가끔은 워낙 못 돼서, 근데 뭐 나중에 이렇게 뭐 커피를 이렇게 갖다 주기 시작하죠. 무늬만으로도. 그러니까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는 표현은 저는 확실하게 이 속담이지만 성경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고참이 그냥 제가 커피를 갖다 주는 거 하나만으로도 한 시간이 얼마 정도 지나니까 굉장히 저를 선대하더라고요. 굉장히 저에게 마음을 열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보초를 같이 쓰는데요, 자기의 속 얘기를 쫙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어머니가 나 버리고 도망가고, 나 혼자 아버지의 두드려 맞으며 자랐고, 공부도 제대로 못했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 그래서 대학 나와서 온 놈, 그러니까 딱 보니까 대학 나온 후임들만 엄청 괴롭혔던 거예요. 부모 잘 만나서 대학 나온 놈들 보면 화가 끓어오른다는 거예요. 내가 그랬어. 그래서 제가 그분 위해서 기도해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뒤부터는 엄청 친해져서 저도 이제 마음으로, 그래서 항상 다행히 그 고참이 성격도 더럽고 부대에서 다 어려워하니까 아무도 안 건드리니까 또 그 고참이 저를 좋아해 주니까 제가 좀 그분 때문에 좀 편했습니다. 그분 때문에 좀 편했어요, 마지막이. 여러분 뭐예요? 뭐 무늬만으로도 선을 행해도 그 값이 있는데, 하물며 예수를 닮은 사람이 예수 때문에 내가 받고자 하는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행했을 때 이게 황금률이에요. 반드시 그 결과들이 이루어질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제가 이 목회 또 신앙에 대해서 깨달은 게 바로 이겁니다. 저는요, 좀 마음이 어렵고 좀 저를 어렵게 힘들게 하는 사람이면 일수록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이 맛을 봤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어렵고 힘들지만 예수님이 반드시 일하신다는 확신이 있어요. 그래서 더 선을 행하고 더 다가가고 더 좋은 걸 행하고, 여러분 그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되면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남편 마음에 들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아내 매번 나에게 잔소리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부모님도 마찬가지, 자녀도 마찬가지고, 특히 자녀들은 뭘 해도. 그런데 여러분 항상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인정받고 싶으면 내가 먼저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는 것만 바라보다가 관계를 망치십니까? 사람이요, 신기하게 칭찬을 하면 잘해요. 그런데 한번 잘못된 것을 꼬집고 그걸 안 고치니까 화가 나서 계속 그걸 가지고 늘어지기 시작하면 사람은요, 더 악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사람이 좋은 점들을 한번 칭찬해보는 훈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남편들 한번 칭찬해보세요. 자녀들 한번 칭찬해보세요. 여러분 사람은요, 다 칭찬받고 싶어요. 다 인정받고 싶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셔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러분 작은 거 하나를 가지고도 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어? 여러분 그거 계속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음식을 대충 해줘서 줬는데도 아이가 와, 이거 정말 맛있어. 아빠가 한 게 제일 맛있어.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해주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이 황금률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예수를 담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래야 되는 줄 아세요? 32절부터 34절을 보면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35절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사랑할 자만 사랑하는 것, 여러분 선대할 만한 사람만 선대하는 것, 당연히 받기를 바라며 누군가를 잘해주는 것, 이걸로는 하나님의 기준에 예수님의 기준에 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구별된 게 뭐가 있는데 네가 여러분에게 잘하고 막 권사님, 집사님 와서 막 하하 웃고 막 잘해주면 여러분 그 사람만 잘해주는 건 세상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대할 수 있는 사람만 선대하는 건 죄인도 한다는 거예요. 죄인도. 악한 사람도요, 자기 좋다는 사람을 싫어하지 않아요. 악한 사람도 자기에게 선하게 베푸는 사람을 잘 해줍니다. 여러분, 또 받기를 바라고 꾸어주는 것? 당연히 받기를 바라고 꾸어주는 건 죄인들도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인의 수준을 넘어서는 보다 나은 선, 그게 무엇입니까? 예수를 닮는 사랑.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바뀝니다. 내가 사랑을 주면 사랑을 받은 그 사람이 바뀌어요. 나를 선대하지 않고 나를 미워하는 것 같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고 사랑을 담고 바라보다 보면 바라보는 나의 마음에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가 뭔지 아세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하세요. 정말 그 사람을 안타깝게 여기며 정말 그 사람 마음으로 섬기게 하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다 나은 선에 가는, 내가 받고자 하는 걸 먼저 다른 사람에게 주는 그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예요. 진짜 복수가 뭐예요, 여러분? 진짜 복수는 내가 한 대 맞았으니까 한 대 빡 때려서 야, 시원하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번에 축구를 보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2015년에 이 아시안컵 결승전에서 이 호주에게 이제 동점골을 자기가 넣는데도 불구하고 진 거예요. 그때 막 땅을 치며 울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울었대요. 막 울었대요. 근데 이번에는 호주전에서 자신이 두 골을 다 관여해서 넣고 이겼어요. 여전히 이번에도 딱 끝나고 땅바닥을 엎드리고 내내 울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처음에는 아, 복수한 것 때문에 그런가, 아니더라고요. 일어나더니 다음에 뭐라 하냐면 그 당시에 호주 감독 대신해서 감독들보다 먼저 호주 선수들한테 가서 너 잘했다고 안아주고, 또 자기를 제일 먼저 거칠게 태클했던 그 선수를 향해 찾아가서 가서 안아주고 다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손흥민의 인성을 가지고도 막 칭찬하는데, 그냥 단순히 복수가 아니라 그 마음을 안다는 거죠. 안타깝게 억울하게 졌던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서 자기의 기쁨도 있지만 지금 마음이 어려울 그 사람들을 가서 다독이고, 또 이 대선수가 오니까 그 사람들은 게임이 져서 막 마음이 분하지만 또 그 손흥민이라고 한 대스타가 와서 자기를 안아주고 인정해주니까 마음이 풀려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원하는 자리가 뭐냐면 원수를 갚는 것까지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여는 데까지 나아가는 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될 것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상이 있는데 네가 그렇게 하면 정말 너희 상이 클 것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어디까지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처럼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죠. 여러분의 자녀의 한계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보여주는 것 이상 가지 못해요. 여러분의 한계를 그대로 담아낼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더 예수의 마음을 품고 가면 그 자녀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 안에 담기는 거예요. 은혜 없는 자를, 여러분 은혜 없는 자, 하나님 특별히 은혜를 모르는 자, 악한 자들 지금 다 심판하실 수 있고 멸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놔두고 여유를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악을 행한 자들, 때로는 선을 행하지 않는 자들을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편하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나 때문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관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사는 거예요. 혼자 죽으면 자살. 제가 늘 말씀드려요. 자신의 인성과 자신의 능력으로 내가 참아야지, 내가 참아야지 그러면 못 참아요. 나중에 화병 걸립니다. 그렇게 참는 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제가 <laughs> 참 감사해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사람이 다 예뻐 보입니다. 때로는 막 사람이 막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막 거칠고 또 때로는 막 낙심해 있고 이런 모습이 보여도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이 따뜻해요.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여러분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의 표가 뭐예요? 세상을 담아내는 사람. 세상을 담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크니까 세상을 담겨지는 거예요. 세상을 담는 크리스찬. 그러면 담아졌으니까 살아나죠. 세상을 살려내는 크리스찬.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이번 한 주, 오늘 하루 생명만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거 어렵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는 거 어렵고, 저주하는 자를 어떻게 축복을 합니까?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 뺨을 치는 자를 어떻게 그 뺨을 돌려대며 내어놓습니까? 겉옷을 빼앗는 자를 어떻게 속옷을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 구하는 자에게 어떻게 내 것을 다시 달라고 하지 않으면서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 때문에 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예수님 때문에 이 마음을 다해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오늘도 가는 곳마다 그 사랑을 담고 그 사랑으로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순간순간 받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감당하게 하시며, 오늘 나 때문에 나의 남편과 아내와 자녀가 또 부모가 형제가 오늘 생명을 누리고 살맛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